오늘의 행운톡톡. 가난한 생각도 습관이 될 수 있다. 부자는 돈을 벌 방법을 찾는다. 지금이 아니면 나중은 없다. 제대로 된 곳에 돈을 던질 줄 알아야 한다. 종잣돈이 없을수록 투자를 시작하라. 투자 원칙은 단순할수록 강력해진다. 모두가 망설이는 곳에 부의 기회가 있다. 돈을 벌지 말고 경험을 벌어라. 포기하지 않는 자에게 부는 따라온다. 뛰어날 수 없다면 다르게 하라. 한 우물만 파는 부자는 없다. 빨리 시작하고 빨리 실패하라. 소수가 가는 길을 따라야 내 몫이 커진다. 부의 기회는 한 번만 오지 않는다. 대박 욕심에 망설일 때 누군가는 진짜 돈을 번다. 아는 게 있어야 기회도 알아본다. 모두가 망설이는 곳에 부의 기회가 있다. 어려울 땐 기본에 목숨을 걸어라. 멘탈은 고정소득에서 나온다. 가슴이 뛰는 길의 끝에 반드시 부가 있다. 투자자의 무기는 심리와 생각을 읽는 것이다. 남들이 들어갈 때 들어가면 늦다. 부의 경험치를 곱하기로 쌓아라. 신용관리는 투자자의 제일 덕목이다. 불안할 땐 한 번이라도 더 움직여라. 내 눈 밖에서도 돈은 언제나 흐른다. 자산 밸런스를 맞춰 시장에 빠르게 대응하라. 오늘의 행운 톡톡은 아무도 가지 않은 길에 부가 있었다에서 소개해 드렸는데요. 돈은 모으는 게 아니라 굴리는 것이라고 합니다. 돈도 돌지 않으면 종이 조각일 뿐이라는 것인데요. 그래서 종잣돈이 적더라도 내가 가진 돈에 맞는 투자 대상을 찾아서 소소하게라도 투자해 보길 권하고 있습니다. 흔들리는 투자자를 위한 부자의 독설 마흔한 가지를 담은 책인데요. 이 책을 꼭 한번 읽어보시고 모든 분들이 부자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책데이트였습니다. 감사합니다.